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나눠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clears throat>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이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네, 오늘은 다섯 번째 날, 주제가 믿음은 이삭을 바치는 것입니다. 어, 믿음의 이야기 중에 가장 듣기 부담스러운 그런 주제이죠. 이삭을 바치는 믿음, 믿음의 절정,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의 절정은, 믿음의 완성은 이삭을 바치는 순간에 이루어졌다. 이삭을 바치는 믿음을 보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셨다. 이삭을 바치는 믿음, 그 의미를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부담스럽고 이 사건만은 나에게 오지 않았으면 하는 가장 위협적인 또 가장 부담스러운 그런 믿음의 사건이죠. 아브라함은 성격이 안정형 스타일입니다. 안정형이 잘하는 게 순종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이삭을 바쳐라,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니까 이삭을 바치지 않았는가 생각할 수 있지만, 안정형의 특징은 가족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안정형들은 평화주의자입니다. 갈등을 일으키는 거, 또 불편해하는 거, 사람들을 불편해하는 거, 내가 희생했으면 했지, 내가 양보했으면 했지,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거, 내가 희생했으면 했지, 하나님을 힘드시게 하는 거. 그래서 순종을 잘하는 거예요, 안정형은. 그런데 이 순종과 대치되는 안정형의 성격이 가족을 위해서라면 전사가 되는 거예요. 가족의 일이라면 전사가 돼요. 안정형은 굉장히 유순하고 온순한 사람인데, 굉장히 조용한 평화주의자인데 싸움을 싫어하는데 가족을 건드리면 싸움꾼이 돼요. 그리고 어떤 사람보다 강력한 전사가 됩니다. 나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우리 가족만은 건드리지 마. 우리 가족을 건드리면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게 안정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삭을 바쳐라 라고 하는 시험 앞에 순종형인 아브라함과 가족에 대해서는 어, 결코 가족을 지켜내야 하는 이 아브라함의 성격이 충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가족을 바치라 라고 하는 이 시험은 아브라함의 인생의 가장 어려운, 특별히 그의 성격상 가장 힘든 최고의 클라이막스, 어려운 과제였을 거예요.
그 시험 앞에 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라 하나님의 시험 앞에, 하나님의 테스트 앞에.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이삭을 바치는 것은 무엇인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테스트를 받았다. 유혹을 받은 게 아니에요. 사단은 유혹을 하고 하나님은 테스트를 하시죠. 예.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테스트예요. 예. 어른들도 시험 본다 그러면 싫어해요. 시험은 다 도망가요. 웬만하면 하고 싶지 않아요. 힘들거든요. 신경 써야 되거든요. 온 어, 머리를 집중해야 되거든요. 근데 교수들의 입장에서 시험처럼 중요한 게 없어요. 시험을 해야 학생들의 실력이 평가되죠. 시험을 해야 배운 게 정리가 돼요. 시험처럼 유익한 도구가 없어요. 시험처럼 잔인한 것도 없지만 시험처럼 유익한 도구가 없기 때문에 교수의 입장에서는, 학생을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시험이 반드시 필요하죠. 아주 고통스러운 시험, 아주 험난한 시험들을 우리는 지금까지 치르고 있고 우리 아이들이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시험을 치러야 될 가장 어려운 시험, 수능도 아니고 뭐 사법고시 시험도 아니고 공인중개사 시험도 아니고 가장 어려운 시험은 무슨 시험이다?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테스트예요. 그 시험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삭을 바쳐라, 이삭을 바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이 시험이 우리 믿음의 절정, 이 믿음의 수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삭을 바치는 이 하나님의 시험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시험은 어떻게 찾아오는가? 첫 번째, 이 시험은 상상을 초월한 비이성적이고 비합리적이고 비인륜적인 비도덕적인 그런 상식을 초월하는 순종을 어, 요구하는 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어, 거예요. 하나님은 살인하는 거를 하지 말라고 십계명에 말했어요. 사람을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를 잘 가르치고 자녀를, 자녀를 노력, 노엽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법이 아니더라도 일반 사회적으로도 아들을 죽이는 것은 그거는 굉장히 반도덕적인 일이죠. 그건 감옥에 갈 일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우리 아들과 딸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시험을 내릴 수 있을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시험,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시험, 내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시험. 전 아브라함이 그렇게 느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이 들은 거 맞나? 내가 지금 기도하는 그분이 하나님 맞나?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가? 이거 사탄의 음성이 아닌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저히 요구할 수 없는 정말 엉뚱한, 정말 충격적인, 그런 받아들이기 힘든 하나님의 어떤 지시가 있는 믿음의 요구죠. 때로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해요. 말이 안 되는데, 능력이 안 되는데, 상황이 안 되는데, 그래서는 안 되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고의 순종이며 헌신적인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부모라도 내가 죽는 게 나아요. 자식은 살리고, 그게 부모의 마음이죠. 나는 잘못돼도 자녀는 잘 되는 게 낫죠. 하나님, 내가 죽을게. 나를, 나를 죽이세요. 내가 기꺼이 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죽는 죽음, 형제를 위해서 내가 목숨을 바치면 그게 가장 귀한 헌신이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죽어가는, 누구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고귀한 희생과 믿음과 사랑처럼 고귀한 게 없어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한 단계 위에 있는 순종이 숨어 있었죠. 그것은 내가 죽기보다 내 아들을 죽이는 믿음이 한 단계 더 큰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죽는 게 더 편해요. 아들은 못 죽여요. 딸은 못 죽인다고. 누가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내가 죽는 최고의 헌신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더 큰, 더 위대한, 더 강한 믿음을 요구하는 헌신입니다. 세 번째, 그래서 이 믿음은 하나님의 수준에 이르게 하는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의 아들 독생자를 죽이셨기 때문에. 왜? 인류를 사랑하셔서. 그러니까 사랑 중에 가장 큰 사랑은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희생하는 사랑이 아니라 아들을 희생시키는 사랑, 아들의 끔찍한 죽음을 놔두는 사랑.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침묵했어요. 왜 침묵하셨을까요? 얼마나 가슴이 갈갈이 갈라졌겠어요. 하나님 자신이 죽는 것보다 그 아들을 죽이시는 그 고통은 정말 가장 극악의 고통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수준만큼, 하나님의 믿음의 수준만큼 올라가는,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믿음의 수준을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의 이삭을 바치는 수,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의 수준까지 끌어올리시는 그런 믿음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믿음입니다.
네 번째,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이 믿음은 죽는 것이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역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믿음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의 큰 것, 하나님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창세기에는 안 나와요. 창세기 이십이 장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사건이 나오는데 창세기에는 이 해석이 안 나오는데 히브리서에서 해석이 나와요. 아브라함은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이삭을 죽이실, 죽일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렇게 잔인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렇게 냉정할 수 있었을까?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그가 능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브라함은 믿은 거예요. 내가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은 이삭을 살리실 것이다. 왜냐하면 약속을 하셨거든요. 무별을 보여주면서 너의 자손이, 너의 후손이 이삭을 통해 이렇게 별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백 세 때 네가 낳은 그 아들을 통해서 너의 믿음의 후손들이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처럼 창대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하나님은 실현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믿은 거예요. 내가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은 이삭을 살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으니까 이삭을 죽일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삭을 죽이는 게 무슨 사건일까? 그러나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셨으니 나는 순종하겠다. 그러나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 수많은 민족과 수많은 후손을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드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삭을 죽게 하셔서 무슨 이득이 있겠어요? 하나님은 이삭을 죽이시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삭을 살리시는 게 목적이죠. 아브라함을 살리시는 게 목적이에요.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을 괴롭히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절대. 하나님 앞에 너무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를, 그 고난을 통해 우리를 살려내시는 과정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고통을 통해, 자녀들의 고난을 통해, 자녀들의 시험을 통해 자녀들을 살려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오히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칼을 내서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급하게 어, 아브라함아 멈춰라, 건드리지 말아라, 이삭을 살려라. 하나님은 이삭을 살리시는 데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도 이삭도 깨달았죠. 아, 아, 내가 죽을 때, 내가 이삭까지도 내려놓을 때 드디어 믿음이 생기는 거구나. 온전한 믿음이 완성되는 거구나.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경지에 도달하게 되는 거구나. 죽을 때 살아나는 것. 이삭을 죽였다는 말은 이미 아브라함은 이미 죽은 거예요. 이미 자기는 이미 죽고 이삭까지 죽이는 믿음. 아브라함도 이삭도 죽은 거죠. 한번 죽다 살아난 거예요. 부활한 거죠. 죽음으로써 살아나는 믿음. 우리는 왜 안 죽으려고 하는가? 믿음이 아직 거기까지 이르지 않았어요. 죽을 수 있는 믿음, 죽게 하는 믿음, 이삭을 죽게 하는 것도 믿음이에요. 어떤 믿음? 죽어도 살아난다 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를 강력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내가 죽어도 나는 살아. 하나님이 살려. 하나님이 이루셔. 내 이 희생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셔 라고 담대하게 죽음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 이 믿음이 있을 때 내가 죽을 용기가 나요. 펄펄 내 안에 아직 살아있는 내 꿈, 내 욕망, 내 자녀들을 향한 나의 기대, 그것이 죽을 때 내가 새로 태어나고 내 안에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이 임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새로 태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강하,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그 힘이 믿음이에요. 예, 믿음이 있을 때 죽을 수 있어요. 믿음이 있을 때 낮아질 수 있어요. 믿음이 있을 때 놓을 수가 있다고요. 세상을 놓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세상을 놔라, 나를 놔라 라고 말을 해도 못 놓는 이유는 내 안에 내가 붙들고 있고 싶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진 그런 상태가, 상황이 있기 때문이죠. 그것을 놓을 때, 하나님께 맡기고 놓을 때, 이삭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이삭을 진짜로 주시죠. 이삭을 사용하시죠. 그때 이삭을 사용하세요. 그때 이삭을 번성하게 하세요. 역설이죠. 내가 죽을수록 내 안에 하나님은 살아나시죠. 새벽에 우리는 왜 왔는가? 왜 믿음에 대해서 공부하는가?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나는 점점 작아지고 내 꿈은 작아지고 내 안에 하나님의 꿈은 커지고 내 시간은 줄어들고 내 안에 하나님의 시간이 점점 많아지고 목양교회 안에 사람들의 모임은 작아지고 하나님을 위한 모임들이 많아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번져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이삭이 사라질 때, 이삭을 죽일 때, 이삭을 드릴 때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은 믿음이란 축복하는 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이십 절, 이십일 절 그 중요한 거, 어, 중요한 핵심 단어 두 단어를 꼽으자면 이러, 이거예요. 믿음으로 축복하였으며. 따라하시죠. 믿음으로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축복하였으며. 축복을 어떻게 한다고요? 믿음으로. 축복은 장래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 잘 될 거다. 하나님이 복 주실 거다. 저는 사실 축복을 잘 못했어요. 저는 소심하고 사실주의자이기 때문에 축복했는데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잘 될 거라고 이렇게 축복을 선언을 했는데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예 축복을 안 하면 중간은 갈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알아서 복 주시면 다행이고, 안 주시면 어쩔 수 없고, 축복은 하지 말자. 원래는 잘 그랬어요. 그래서 축복하기가 두려워요, 사실. 근데 여기서 알았어요. 축복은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예, 축복은 그렇다고 내 맘대로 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주시면 그걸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이분에게 하나님이 미래를 열어주시겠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분을 사용하시는구나. 우리 아들, 딸들 통해서 하나님이 미래를 열어가시겠구나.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해 나가시겠구나라고 하는 마음이 들 때, 그런 말씀이 임할 때, 그럴 때는 담대하게 입을 열어 선포하는 거죠. 저는 선포합니다. 여러분 안에, 목양교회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과 성장과 회복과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를 통해 이렇게 사모하는 여러분들의 열심을 볼 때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기도하는 백성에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백성에게, 말씀에 이렇게 성실하게 아멘하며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왜 복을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아들, 딸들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있으니까, 간절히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부모님들이 있으니까 그 기도의 열매를 통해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고 번성하며 성장하며 리더가 되며 믿음의 일꾼이 되며 이 시대와 나라를 이끌 기도의 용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받을 때 축복하세요. 선포하세요.
믿음으로 우리의 가문을, 우리의 다음 세대를, 우리의 교회를, 나의 미래를, 나는 하나님을 통해 잘 될 것이다. 나에게 시온의 대로가 열릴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 아름답게 쓰임받고 나의 생, 나의 생의 마지막은 아름다울 것이고 나에게는 미래와 소망이 있고 나는 부활하여서 영원히 하나님과 영광스럽게 살 것이다. 다 하나님 안에 말씀 안에 있는 이야기잖아요. 그 말씀대로 선언하세요. 그것이 축복이 돼요. 선언하는 거하고 속으로 하는 거하고 달라요. 자꾸 선포하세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복을 받은 사람이다. 나는 믿음의 사람이다. 나의 믿음의 과정에는 하나님의 열매가 있다 라고 담대히 선포하며 나아가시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서.